놀이동산 같은 곳을 가면 마술 거울이 있습니다. 거기에 비춰진 내 모습은 본래 내 모습이 아닙니다. 어떤 거울 앞에선 아주 뚱뚱이로 보이며 어떤 거울 앞에선 아주 홀쭉이로 보이기도 합니다. 거울 앞에 선 사람들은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며 웃습니다. 누구도 거울에 비친 기괴한 모습 그대로가 자기 모습이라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은 없습니다. 왜 사람들은 그 기괴한 모습이 자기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까? 그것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거울에서 보아온 자기 모습과 다르기 때문일 겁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내 안에 존재하는 또 다른 나를 인식하기도 합니다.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나는 거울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보여준 반응을 종합하여 알게 됩니다. 다른 사람들의 반응에 의해 나타난 내 모습은 그렇게 환영받지 못할 모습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매우 안정되고 아름답고 행복한 모습이기도 할 것입니다. 다른 사람들이 느끼기에, 다시 말하면 다른 사람에게 비춰진 내 모습이 일그러지고 추하며 불행한 모습이란 사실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많은 상처를 받게 될 것입니다. 그런가 하면 내가 미처 알지 못했던 내 안의 다른 모습들로 인하여 본인과 남들에게 깊은 상처와 아픔을 남겼을지도 모를 일입니다. 아주 신앙이 좋은 한 형제는 스스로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며 만족할 만한 믿음의 사람으로 여기며 살았습니다. 그런데 직장에서 입사 동기가 먼저 승진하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부터 밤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런가 하면 그 동료에 대하여 험담하게 되고 미워하는 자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. 신앙 양심 때문에 이런 자신의 못난 처신에 한심스러워하였지만 개선되는 바는 없었습니다. 이 신앙 좋은 형제는 자기 속에 시기심이 많으며 편협하며 얼마든지 남을 헐뜯고 용납하지 않는 옹졸한 모습의 또 다른 자기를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또 다른 내가 우리 안에 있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기도 하고 스스로에게 상처받기도 하며 때론 남을 행복하게도 하고 남에게 용기를 주기도 합니다. 우리가 구원받은 존재일지라도 내 안의 자아는 완전하지 않습니다. 진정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자신의 미약함은 물론 어리석음을 너무나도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. 겸손하게.